여러분은 지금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행복하신가요? 혹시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자꾸 힘들거나 불편함을 느끼진 않으신가요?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인생에서 반드시 거리를 둬야 하는 손절 대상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왜 이런 관계를 끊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긍정적인 인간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인간관계가 인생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짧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인간관계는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누구와 함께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더 빛날 수도 있고 반대로 어두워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주변 사람들로부터 받는 에너지, 감정, 그리고 행동은 우리의 삶 전반에 걸쳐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문제는 해로운 관계가 우리를 얼마나 갉아먹는지 깨닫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다음 체크리스트 세 가지를 통해 그런 사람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누군가가 계속해서 피로감을 느끼게 하고 있나요? 누군가가 당신의 스트레스와 불안을 키우고 있지 않나요? 누군가가 당신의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말을 하고 있지 않나요? 이 세 가지 체크리스트를 확인했다면 이제 당신에게 해로운 영향을 주는 손절해야 하는 유형 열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신의 의견만 강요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일방적인 대화를 합니다. 자신의 의견만 중요하게 여기고 상대방의 말은 듣지 않습니다. 대화가 마치 독백 같다고 느껴질 것입니다. 이런 관계를 계속 유지하다 보면 우리는 자신이 무시당한다고 느끼고 자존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스트레스와 불안도 그만큼 커지죠. 예를 들어 직장을 생각해보면 다른 동료들의 아이디어를 무시하고 자신의 의견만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이 이에 해당합니다. 친구 사이에서도 다른 친구들의 의견을 무시한 채 본인의 생각만 계속해서 주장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람도 이에 해당합니다. 두 번째, 부정적인 언어를 일삼는 사람은 가까이 하지 마세요. 말이 곧 사람의 인생을 만든다는 말이 있습니다. 욕설이나 부정적인 말을 일삼는 사람들의 주변에 있다 보면 그 부정적인 에너지가 전염이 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을 하든 매번 회사, 날씨에 대한 불만 불평을 늘어놓고 주변 사람들에 대한 험담을 계속하는 사람이 분명 있을 겁니다. 또는 도전을 해보려고 해도 잘 되지 않을 것 같다. 원래 너는 운이 없지 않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사람을 조심해야 합니다. 세 번째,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은 가까이 하지 마세요.
몇 달 동안, 어쩌면 몇 년 그 이상 아무런 소식도 없다가 어느 날 갑자기 도움이 필요하다면서 연락을 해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인간관계를 목적과 수단으로 이용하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뭔가 필요한 게 있거나 돈을 빌리는 경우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본인이 필요할 때는 빠르게 연락을 주고받지만 막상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면 연락이 두절되거나 칼같이 거절합니다. 이런 사람과의 관계는 해롭기만 하니 분명한 선을 긋는 것이 좋습니다. 꾸준히 서로를 아끼고 배려하는 관계가 아니라면 그 에너지를 더 나은 사람과의 관계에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정중하게 하는 거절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가까이 하지 마세요. 우리는 모두 거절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거절했을 때 이를 개인적인 감정으로 받아들이고 갈등을 만드는 사람과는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직장에서 동료가 업무를 대신 해달라고 하는 것을 거절하자 뒤에서 험담을 퍼뜨리고 있거나 거절하자 계속해서 집요하게 이유를 물어본다면 이에 해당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정중한 거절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다섯째, 악의적으로 행동하거나 타인을 비난하는 사람을 멀리하세요. 누군가에게 악감정을 가지고 악플을 달고 타인을 비난하는 것을 서슴지 않는 사람들은 위험합니다. 누군가를 비난하는 방식으로 불만을 표출하고 분노하는 사람들은 결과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상처만 줄 뿐입니다. 관계를 이어나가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사람과는 멀어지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실수를 하거나 의견에 동의하지 않았다고 해서 공개적으로 망신을 주는 사람들이 이런 유의 사람입니다. 스스로의 가치를 존중하고 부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에게서 멀어지세요. 여섯째, 다른 사람과 끊임없이 비교하는 사람을 멀리하세요. 사람이라면 누구나 잘하는 것이 있으면 못하는 것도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을 존중하지 않고 주변 사람들과 비교하며 너도 이 정도는 당연히 해야 한다. 너는 왜 그것도 못하냐 하며 열등감을 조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존감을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도움이 되는 조언을 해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일곱째, 타인을 감정적으로 조종하며 가스라이팅하는 사람은 가까이 하지 마세요. 가스라이팅은 가까운 사람일수록 당하기 쉬우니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간혹 연인 사이에서 내가 이렇게까지 해주는데 고작 이런 것도 못해주냐. 그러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내가 아니면 누가 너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겠냐. 너한테는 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한다면 감정적으로 가스라이팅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이렇게 된 건 내 말을 듣지 않아서야. 내 말을 듣지 않으면 다 망하게 될 거야. 라는 식으로 협박을 해서 자신이 원하는 대로 행동하게 만드는 것도 다 가스라이팅입니다. 여덟 번째, 무례한 행동을 하거나 예의가 없는 사람은 멀리하세요.
본인이 조금만 우월한 위치에 있다며 고압적인 태도를 지닌 사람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식당에서 서빙을 하고 있는 직원에게 함부로 말을 하며 무례한 태도를 보이는 사람, 직장이라면 팀원들의 이름을 제대로 부르지 않고 명령조로만 대화를 하는 팀장 같은 사람이 이에 해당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강한 사람 앞에서는 약하고 약한 사람 앞에서만 강한 척을 하는 전형적인 내로남불 스타일의 신뢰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이런 태도를 가진 사람과는 신뢰를 쌓거나 원활한 소통을 이어갈 수 없습니다. 아홉째, 지나치게 의존적인 사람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은 자신의 모든 문제를 타인에게 의지하고 타인을 통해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단순히 문제를 해결해주면 되지 않을까 싶나요? 절대 아닙니다. 한번 해결해주면 또다시 의존하려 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스스로 자기의 문제를 해결하고 나아가는 반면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의존하기만 합니다. 결국 일방적인 희생을 요구하여 관계를 부담스럽게 만들고 정신적인 고통을 줍니다. 예를 들면 자신의 사소한 고민부터 중요한 결정까지 모두 친구에게 의존하는 사람, 자신의 행복과 불행을 모두 상대방의 행동에만 전적으로 의지합니다. 이런 사람은 스스로 생각해 행동하지 않으니 남 탓으로 이어지고 줏대 없이 행동하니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 비현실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도 거르세요. 과도한 기대를 하거나 비현실적인 요구를 통해 상대방에게 압박을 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과의 관계는 유지해봤자 관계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심리적인 피로만 초래할 뿐입니다. 내가 이 정도 부탁했으면 너도 다 들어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 말을 하거나 나만 믿고 이 사업에 돈을 투자하라는 등으로 과도한 금전적 요구를 한다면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모든 유형은 인간관계의 균형을 깨뜨리는 공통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과 거리를 두고 서로 존중하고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계를 끊는다는 건 회피가 아니라 더 나은 삶을 위한 선택입니다. 우리가 가진 에너지와 시간을 정말 소중한 사람들과 나누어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인간관계에 대한 고민을 덜어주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주변 관계를 돌아보고 과감히 손절해야 할 대상을 떠올려 보세요.